난 뒤에 오늘 이십삼 일이 지났습니다. 오월 팔 일 어버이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 기적을 만든 대한민국을 위해서 불철주야 고생하신 우리 어버이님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공화당 여러분, 자유대한민국 시장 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지난 삼 년 동안 너무나 피맺히게 피맺히게 절규해 왔습니다. 유엔, 유엔의 결의에서, 유엔의 결의에서 한반도에서 유일한 합법 정부는 대한민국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의 바탕으로 대한민국 헌법에도 우리 대한민국은 한반도를 전체를 포함해 가지고 부속 도서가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확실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북한은 합법 정부가 아니고 불법 세력이라고 볼 수 있지요. 이 나라는, 이, 이 정권은 칠십여 년 동안 자유 대한민국 시장 경제를 말살시키기 위해서 모든 걸 동원해서 침투해 들어왔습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오늘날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마지막 등불에, 마지막 촛불에 바람이 불고 있는 이런 형, 형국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지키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고 세계의 기적을 이루어주신, 이루어주신 우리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정직 부패를 모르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가슴에 품고 존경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우리는 진실과 정의를 바탕으로 해서 부르짖어 왔습니다. 이 정의와 진실은 비록 우리가 사일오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 정의와 진실한 이 씨앗은 무럭무럭 자라나서 전 대한민국 국민을 포함해서 전 세계 트럼프 대통령 모두에게 전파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걸 아시고 지금부터 삼 년을 했지만은 우리는 지금부터 이제 전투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진실한 전투가 투쟁이 시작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걸 아시고 우리 각자 각자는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귀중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자산이라 생각하고 정성껏 정성껏 다뤄주고 사랑해주고 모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지키는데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부터 미래를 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모든 우리의 심신 응집해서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모두 힘을 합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성부 장군님 감사드립니다.